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꿈속에 들어가 함께 억지로 걷게 만드는 꿈을 걷는 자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실패와 나태라는 안락한 감옥, 나태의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함께 했습니다. 그는 마침내 외부의 구원자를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 영웅이 되기로 결심하고 희망을 찾아 동쪽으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위대한 결심 그 자체는 우리를 아무데로도 데려가 주지 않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문 밖으로 첫 발을 내디딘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남자의 여정을 따라가며 결심 뒤에 찾아오는 혹독한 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영웅의 자격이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길 위에 마주하는 수많은 선택들을 통해 스스로를 증명해내는 것임을 그의 여정을 통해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 담긴 깊은 의미를 저의 책 꿈을 걷는 자에 대한 핵심 인사이트와 저자인 저의 풀이와 함께 나아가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 남자의 모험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때 겪게 되는 지독한 성장통에 대한 이야기이자 우리를 주저앉히는 가장 거대한 괴물이 사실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남자가 마주해야 했던 세 가지 거대한 갈림길, 순응, 완벽, 그리고 용기의 시험대 위로 지금 함께 올라서 보겠습니다. 남자는 해가 떠오르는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그의 발걸음은 결연했고 가벼웠습니다. 하지만 그 결심의 온기는 현실의 차가운 바람 앞에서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단 세 시간을 걸었을 뿐인데 그의 다리는 비명을 질렀고 그의 마음속에는 후회라는 독초가 자라나기 시작했죠. 대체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정말 영웅들의 마을이라는 게 있긴 한 걸까? 그의 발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저 멀리 아지랑이처럼 피어오르는 나태의 마을. 그곳에는 비록 성장은 없었지만 예측 가능한 삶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아가지도 물러서지도 못한 채 선택의 기로 위에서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해가 지기 전엔 반드시 다른 마을을 찾아야 했습니다. 밤의 위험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계속 걷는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불안감과 싸우며 걷던 그 순간 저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습니다. 마을이었습니다. 그 불빛이 목적이 되자 그는 다시 힘을 냈죠. 명확한 목적지가 생기면 현재의 고통을 견뎌낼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게 빛을 따라 도착한 마을. 하지만 그곳은 그가 꿈꾸던 영웅들의 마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의 고향이었던 나태의 마을보다 더 깊은 절망이 도사리고 있는 공허의 마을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얼굴에는 생기가 없었고 마치 영혼이 빨려나간 듯 무표정한 얼굴로 기계처럼 하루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의 비극은 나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체념과 무의미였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수없이 노력했지만 반복되는 괴물들의 약탈 앞에서 모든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차피 바뀌는 건 없어. 그냥 주어진 대로 살면 돼. 그들의 대화에는 어떤 감정도 기대도 실려 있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학습된 무력감이 바로 이런 상태입니다. 피할 수 없는 고통을 반복적으로 경험한 뒤 자신이 어떤 노력을 해도 결과를 바꿀 수 없다고 믿게 되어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되는 상태죠. 공허의 마을은 바로 이 학습된 무력감에 집단적으로 감염된 공간이었던 겁니다. 그들은 심지어 괴물에 대한 두려움조차 느끼지 못했습니다. 두려움이란 지키고 싶은 무언가가 있을 때 생겨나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더 끔찍한 것은 그가 잠시 후에 도착한 또 다른 마을, 순응의 마을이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공허의 마을처럼 무기력하지는 않았죠. 오히려 아주 분주하고 활기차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활기의 정체는 성장을 위한 노력이 아니라 괴물들에게 상납할 곡물을 준비하기 위해 필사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항을 완전히 포기하고 괴물들의 비위를 맞추며 안정과 평화를 구걸하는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현실적인 타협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자신의 존엄을 내어주고 괴물의 지배를 스스로 인정해버린 자발적 노예의 삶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들이 괴물과 싸우자고 외치는 한 소년을 마을의 평화를 해치는 위험인물로 취급하며 스스로 감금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변화를 향한 목소리를 자신들의 안락한 순응을 위협하는 적으로 간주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순응이라는 감옥의 가장 무서운 속성입니다. 이 감옥은 외부의 억압이 아니라 내부의 자발적인 복종으로 유지되거든요. 감옥 안의 죄수들이 서로를 감시하며 탈옥을 꿈꾸는 자를 오히려 배신자로 낙인 찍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종종 불합리한 현실, 부당한 대우 앞에서 저항하기보다는 순응하는 길을 택합니다. 괜히 나섰다가 손해만 볼 거야. 다들 그렇게 사는데 나 하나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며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현실적이라는 이름 아래 스스로를 순응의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변화를 외치는 사람들을 철없는 이상주의자라고 비난하며 자신의 안주를 정당화하죠. 주인공은 이 두 마을의 모습을 통해 진정한 적이 강력한 괴물이 아니라 그 괴물 앞에서 스스로 무릎 꿇어버리는 우리 내면의 나약함임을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순응의 마을에서 소년을 구출하여 함께 길을 떠난 주인공, 그의 여정은 계속되죠. 그러던 어느 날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던 그들은 작은 오두막에서 한 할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할머니는 젊은 시절 주인공처럼 영웅을 찾아 떠났지만 결국 그곳에 도달하지 못하고 숲속에서 평생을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주인공은 묻습니다. 무엇이 할머니의 발목을 잡았는지를. 할머니는 벽난로의 불길을 바라보며 자신의 실패가 괴물이나 험난한 길 때문이 아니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녀를 가로막았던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완벽한 길을 찾으려는 끝없는 고민과 두려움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말합니다. 나는 완벽한 길을 찾으려 했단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영웅마을로 가는 확실한 방법만을 고민했지. 하지만 세상에는 완벽한 길이 없다는 것을 나이가 들어서야 깨달았지. 이십 대부터 고민만 하다 보니 벌써 나이가 들고 기력이 약해져서 더 이상 모험을 할 수 없게 된 거야. 이것이 바로 수많은 똑똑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을 제자리에 멈춰 세우는 무서운 질병, 분석 마비이거든요. 너무 많은 선택지와 정보를 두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려 하다가 결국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못하고 행동을 미루게 되는 현상입니다. 심리학자 베리 슈워츠는 그의 저서 선택의 역설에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오히려 우리의 만족도는 떨어지고 결정을 내리는 것은 더 어려워진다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최고의 선택을 하려다 결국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녀는 계속 후회합니다. 일단 무조건 동쪽으로 갔어야 했어. 하지만 나는 계속 주저했고 시간을 허비했지. 완벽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면 나아갈 용기조차 생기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어. 완벽주의는 종종 훌륭한 미덕으로 포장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실패에 대한 극심한 두려움이 숨어 있죠.
완벽하게 준비되지 않았다는 핑계로 도전을 시작조차 하지 않죠. 실패의 가능성을 원천 차단함으로써 자신의 자존감을 지키려는 방어기제인 셈이죠. 하지만 이 방어기제는 우리를 실패로부터 지켜주는 동시에 성공으로부터도 완벽하게 차단해버리죠. 할머니의 이야기는 주인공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 역시 길 위에서 수없이 의심하고 주저했기 때문입니다. 이 길이 맞긴 한 걸까? 더 좋은 길은 없을까? 할머니의 삶은 고민만 하다가 시간을 흘려보낸 자신의 미래 모습처럼 느껴졌죠. 할머니는 주인공에게 마지막 조언을 남깁니다. 완벽한 길은 없다. 일단 가다 보면 길은 완벽해지는 거야. 너희도 잊지 말거라. 두려움에 사로잡혀 멈춰 있으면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는 걸. 이것은 실리콘밸리의 혁신가들이 신조처럼 여기는 린 스타트업의 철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완벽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 몇 년을 허비하는 대신에 핵심 기능만을 갖춘 최소 기능 제품을 먼저 출시하고 시장의 피드백을 통해 빠르게 개선하고 발전해 나가는 방식이죠. 성공은 완벽한 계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실행과 끊임없는 수정의 과정 속에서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주인공은 할머니의 후회를 통해 완벽함이라는 이름의 병을 치유하고 불완전함 속으로 기꺼이 걸어 들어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이제 주인공의 여정은 용기라는 이름의 길 위로 본격적으로 들어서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는 깨닫게 됩니다. 용기란 단 한 번의 위대한 결심이 아니라 길 위에서 마주치는 수많은 시련 앞에서 넘어지고 깨지면서도 다시 일어서는 무수한 선택들의 총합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가 마주한 첫 번째 시험은 물리적인 위험을 감수하는 용기였습니다. 낡고 썩은 다리를 마주했을 때 돌아갈 길은 없었습니다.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길. 하지만 그는 위험을 피하는 것이 안전을 보장하지 않는다. 오히려 위험을 직면하고 극복하는 자만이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다는 성공의 법칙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는 무모하게 뛰어드는 대신 신중하게 한 걸음씩 내딛어 마침내 그 위험을 극복해냅니다. 그가 마주한 두 번째 시험은 인간적인 악의와 도움의 한계를 받아들이는 용기였습니다. 숲속에서 만난 도적떼는 그에게 외부 세계의 냉혹함을 가르쳐 주었고, 그를 구해준 영웅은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한다는 원칙을 통해 진정한 성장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영웅의 도움은 달콤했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멘토는 물고기를 잡아주는 사람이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고 마침내 혼자서 바다로 나아가게 만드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는 이 경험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마주한 세 번째 시험은 내면의 유혹과 맞서는 용기였습니다. 영웅의 충고는 그의 귓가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영웅은 이런 충고를 했거든요. 너의 의지를 꺾는 것은 대개 같은 인간들과 바로 너의 마음이지. 그리고 그 말은 검은 후드를 쓴 사내의 환상으로 나타나 그를 시험합니다. 안전한 길을 알려주겠다는 달콤한 유혹. 이것은 성공을 향한 여정에서 우리 모두가 마주하는 쉬운 길에 대한 갈망이죠. 주인공은 이 유혹 앞에서 자신의 나약함과 정면으로 마주하고 마침내 나는 내 길을 찾을 거야 라고 선언하며 내면의 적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시험은 상상력이 만들어낸 공포를 이겨내는 용기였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정체불명의 바스락거리는 소리. 그의 뇌는 온갖 끔찍한 괴물을 상상해내며 그를 공포의 감옥에 가두죠. 하지만 그는 꿈속 영웅의 조언을 생각합니다. 두려움을 정면으로 마주하라는 말이 떠올랐고 떨리는 몸을 이끌고 소리의 근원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바람에 흔들리는 작은 나뭇가지였습니다. 이 순간 그는 용기의 가장 위대한 본질을 깨닫게 되죠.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그것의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한 걸음 내딛는 행동이라는 것을 그는 그 나뭇가지를 자신의 첫 번째 두려움 극복의 증표로 삼습니다. 이처럼 영웅의 길은 단 하나의 거대한 관문이 아니라 수많은 작고 현실적인 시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시험의 핵심은 외부의 적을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순응하고 싶고 완벽해지고 싶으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기 내면의 그림자와 맞서 싸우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 남자가 영웅의 자격을 얻기 위해 통과해야 했던 세 가지 거대한 시험의 길을 함께 걸었죠. 모두가 복종할 때 아니요라고 말하며 저항하는 것. 바로 순응이라는 감옥을 탈출하는 첫 번째 자격. 완벽한 지도를 기다리는 대신 불완전한 발걸음을 내딛는 것. 바로 완벽이라는 병을 치유하는 두 번째 자격. 그리고 마침내 외부의 적이 아닌 내면의 공포와 맞서 싸우는 것. 바로 용기라는 길을 선택하는 마지막 자격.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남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우리를 안주하게 만드는 순응의 마을이 있고, 우리의 발목을 잡는 완벽주의라는 망령이 있으며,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는 수많은 두려움의 그림자가 존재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영웅은 외부에서 오는 구원자가 아닙니다. 진정한 영웅은 책임감을 짐이 아니라 성장의 동력으로 삼고 결심을 넘어 지속적인 습관과 실행을 위한 환경을 만들며 마침내 맞서 싸우기를 선택하는 바로 당신의 내면에서 탄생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당신의 나태의 마을에 안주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당신의 희망을 찾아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도망칠 것인가? 맞설 것인가? 그 선택의 기로에서 부디 당신 안의 영웅을 깨우는 용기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꿈 곁에서 함께 조용히 걷는 꿈을 걷는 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